회사 매출도 안 좋고 주식도 별로 안 좋으니까 다 쳐내가 새로 리모델링 하려는 건가? 아니, 택진이가 갑자기 칼을 들었어. 택진이 혼자 지금 MMORPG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. NC소프트의 호연이 이제 서비스 종료를 결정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그런갑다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, 와, 좀 전에 <laughs> 블레이드 앤 소울 2도 이제 <laughs> 게임 접는다며 서비스 종료한답니다. 2연타를 날리네요. 와, 이거는 완전 유저를 개 돼지로 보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도 드네요. 일단 소식 한번 일단 보도록 할게요. 자, 호연부터 보면 호연 서비스 종료 안내. 자, RPG를 즐기는 또 다른 방법, 스위칭 RPG 호연. 제가 처음에 이 영상 리뷰했을 때, 영상 올렸을 때 직장인 라이트 유저가 게임하기에는 좀 빡세다. 자동 넣고 자동 사냥 넣고 해야지 할까 말까 한데, 야, 그런 것도 안 넣고 게임을 한다면 빡세서 못 할걸? 이러면서 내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존나 까더라고요, 내를. 막 그런 식으로 까면 발 컨트롤 안 되면 게임 하지 마라. 내 혼자 재밌게 할 테니까. 결국은 1년도 안 돼가 서비스 종료한다. 왜냐하면 NC소프트 유저층은 직장인 라이트 유저가 90% 이상입니다. 저 같은 사람들이. 그래도 한 다음에 NC소프트 게임을 좀 즐기면서 하거든요. 나 안 하더라고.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. 그래서 내가 안 했다고. 못 하겠더라고. 그런데 다 떠난 것 같아. 야, 이거 1년 좀 넘어가지고 바로 서비스 종료하는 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. 야, 그동안, 야, 이거 재화 한번 보자. 한번 읽어 드릴게요. 자, 호연은 2026년 2월 19일 마지막으로 서비스가 종료될 예정입니다. 2월 19일이면 두 달 조금 넘게 남았죠. 뭐 이렇게 쭉 있고 나머지는 중요한 게 이제 내가 결제한 금액을 돌려주는가라는 생각이죠. 자, 보상 범위가 9월 16일부터 12월까지. 와, 그래서 3개월치 해주네? 웬일이야? 일주일 전 것만 원래 해주잖아, 얘들. <laughs> 사람 됐네. 아이온2 때문에 그러는가? 자, 구매 무료 유료 상품을 다 환불 처리해드리겠다. 요 말인 것 같습니다. 취소해드린답니다. 그 밑에 보면 1대1로 접수하시면 다 환불 처리해준답니다. 요 기간 안에 들어오면. 자, 접수 방법 해가지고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고 뭐 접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애플 플레이, 구글 플레이, 삼성 스토어, PC 퍼플 해가지고 이게 쭉 모든 게 적혀 있습니다. 요거 보고 뭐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블레이드 앤 소울도 이게 소식이 들어가니까, 자, 블레이드 앤 소울 2 서비스 종료였네. 와, 안타깝습니다, 진짜. 리니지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나가는 IP는 다 잘라 없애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자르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안녕하세요. 블레이드 앤 소울 2입니다.
벌써 오랜 기간, 좀 오래됐잖아. 4년 넘어, 아, 4년이네. 4년 넘는 시간 동안 여러분께 수많은 모험과 추억을 쌓을 수 있었던 게임입니다. 자, 이름 없는 자를 처음 선보였고, 자, 반지 전쟁까지 기억이 먼저 떠오릅니다. 라고 쭉 추억을 좀 되새기고 있네요. 중요한 거는 언제 서비스 종료되노? 여기, 서비스 종료 여기 있네. 2026년 6월 30일까지가 서비스 종료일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호연은 2월 달이고, 그 다음에 블레이드 앤 소울은 6월 30일까지고, 하여튼 무슨 일인지 모르겠더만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나가는 IP는 다 자르자 하고 이야기를 한 것 같네요. 그러면 그동안 열심히 키웠던 내 캐릭하고, 그 다음에 나의 시간과, 그 다음에 과금했던 거, 야, 이런 게 다 날라가잖아. 이 뭐, 씨, 뭐, 존나 열받네. 요래서 안 되는 거야. 게임 회사가 이게 섭종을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유저가 게임을 캐릭을 키우면 캐릭이 내 거잖아. 근데 요런 분류의 게임, PC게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이잖아. 서비스 종료를 해, 게임 회사가. 그럼 내 캐릭은 내가 이제 만질 수가 없잖아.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. 그래서 내가 캐릭을 키웠을 때 내 캐릭에 있는 잔존 가치를 다 보상을 다 받아야 돼요. 진짜 그 시간과 노력과 과금까지 전부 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와, 이 좀 게임 그 위원회에서 좀 바꿔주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다 요렇게 두 개 이렇게 섭종한다는 소식이 지금 들렸거든요. 호연은 그렇게 인기를 끌지를 못했거든요. 일단 1년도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섭종하는 거고, 블소2는 좀 오래 게임에서도 욕 개같이 얻어먹다가 지금 섭종하는 거예요. 그냥 <laughs> 결국에는 끝은 다 섭종이네요. 그냥 결국에는 엔씨소프트의 게임은 결말은 맨날 같아요. 그냥 싹 섭종입니다. 이 무서워서 엔씨소프트 게임 하겠나? 누가 현질 하겠나? 와, 내가 같으면 안 한다. 뭐 쪼리 가지고. 야, 즐겁게 게임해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, <laughs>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재미있는 옵션이고 결제는 필수. 엔씨소프트 게임이 원래 그래요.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문제지 않겠나라고 내가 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호연은 개 돼지도 안 잡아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개 돼지 자체도 없습니다. 호연에는 아직 이 유저들이 아예 없기 때문에, 조용하기 때문에 IP가 완전 죽었었어 완전. 그래서 과금 유도도 애매하고 재미도 애매하고 집착 요소도 없고, 그래서 유저가 분노도 안 하고 항의도 안 하고 그냥 다 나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최악이에요. 개 돼지 취급했는데 아무도 울타리 안 남아 있습니다. 뭐 개 돼지가 있어야지 울타리를 치고 아래에서 먹이도 주고 뭐 이렇게 좀 뿌리 주면서 키울까 아이가 없는데 못 잘 건데 <laughs> 어쩔 수 없지. 블소는 이제 개돼지 사육 매뉴얼의 끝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완전 호연하고 극과 극입니다. <laughs> 그냥 한마디로. 블소2는 원래 IP 자체가 좀 살아있는 IP였기 때문에 좀 유저들이 좀 많았죠. 자, IP로 좀 묶어두고 성장 구조로 족쇄 우리 그런 걸 채우고 과금으로 채찍질을 시작했죠. 방식은 진짜 정확했습니다. 불만이 많아도 여기까지 키웠잖아. 그래도 도망가기 못 가잖아. 그래서 유저는 욕하면서 접속하고 욕하면서 결제하고 욕하면서 생존했습니다. 결국에는 하다가 지쳤죠. 유저들이 전부 다. 아씨 못하겠다. 그러니까 조용히 욕 개쳐 바르면서 떠나기 시작하는 거야. 한 명씩 두 명씩 세 명씩. 이게 빠지기 시작하면요, 쓰나미처럼 한 방에 쑥 빠지거든요. 이 한 명씩 두 명씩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, 결국에는 봐봐, 리니지 라이크만 지금 살아남아 있잖아요. <laughs> 지금 아니 많이 좀 리니지 키우기 뭐 이런 거 좀 몇 개 있는데, 하여튼 그거 빼고는 지금 리니지 라이크만 지금 종료 안 하고 계속 살아있거든. 리니지 라이크는 종료 못 합니다. 그 종료했다 칼 맞는다 진짜. 우리가 설계한 구조에서 유저는 벗어나지 못한다. 하지만 우리 유저들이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생각이 바뀌면서 어렸던 애들이 커져가면서 직장인이 되고 애 아빠가 되고 애 엄마가 되면서 현실이 반대로 바뀌었죠. 유저는 참을 수는 있어도 무시당하는 거는 기억을 합니다. 내 속에. 그래서 끝까지 참아야 되는데 이제 안 참는 거지. 이제 아이 씨발 안 해. 니가 다 처먹고 잘 살아라 이 개놈 새끼들 하면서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결국에는 접속하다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다 탈진해가지고 안 해. 나 더 이상 못하겠어. 이거 하니까 진짜 수명이 줄어드는 것 같아. 분노의 진짜 차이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둘 다 죽었습니다. 자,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요. 자, 유저를 오래 갈 동료가 아니라 오래 짜낼 자원으로 봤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돈으로만 보니까 안 되는 거지. 원래 나도 유튜브 하면서 우리 구독자들, 우리 브라더스라고 맨날 이렇게 이야기하고 sister brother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. 그냥 같이 갈 사람이라 생각하고 계속 콘텐츠 짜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뭐 유튜브 하면서 뭐 돈을 원해요, 뭐를 원해요? 아니잖아. 내 영상 좀 봐달라고, 구독 좀 해달라고, 뭐 그때 기분 좋은 팬가입도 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지. 문제는 이겁니다. 유저가 개돼지면 운영도 정육점이 됩니다. <laughs> 게임은 농장이 되고, 한 개는 너무 재미가 없고 한 개는 너무 맵고 이러니까 그냥 안 한 것 뿐이에요. 그냥 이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. 엔씨소프트 게임 나왔을 때 이제 아무도 안 해봐요. 엔씨소프트 망합니다. 그냥 회사 그냥 다 졸지에 나락으로 심연의 나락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좀 섭종 좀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좀 이야기해드리면, 호연은 개돼지로 보다가 아무도 못 남기고 다 떠났고요. 블소2는 개돼지를 묶어두다가 다 지치게 해서 다 떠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유저를 사람으로 안 보면 마지막에 남는 건 서비스 종료 공지뿐입니다. 아무도 없는데 뭐 어쩔 건데. 운영자가 더 많을 거야. 아마 운영하는 <laughs> 운영자가 더 많아가지고. 형님, 야, 지금 실시간으로 형님 100명도 안 되는데요. <laughs> 마이씨, 나 다 떠나가 10명도 안 되는데 형님 한 명 있는데요. 그러면서 그 결국에 남는 거는 섭종 공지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가 게임 2개 서비스 종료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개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게플TV의 개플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